십이월 이십칠일 복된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지금 무엇을 붙들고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골로새 교회 성도들과 함께 있음의 증거인 그 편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 비밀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그 역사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다는 그 사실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은 결과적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요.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이 흘러 넘치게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확신과 함께 그에 따른 행함이 있는 성도는 어떠한 미혹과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예수에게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십자가로 죄된 모든 것들을 이기셨기 때문에 그런데요. 우리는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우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해야 됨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진리가 저와 여러분을 자유롭게 하지 않았습니까? 더 이상은 율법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무엇보다 이 모든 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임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 되게 하신 예수님을 드러내기 위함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창조주 되신 하나님이 그리하신 것이기에 아무도 꾸며낸 천사 숭배를 이유로 절대 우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해야 됨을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 본 것에 의지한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한 것일 뿐이고요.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 모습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어요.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서 온전히 자라나듯이 우리 역시 예수와 연합하여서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는 그 은혜를 소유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세상의 초등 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졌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다라는 것은요, 곧 나는 죽고 주가 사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삶의 고백과 행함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생각이 아니라 주의 말씀대로 살아내기로 한 작정 아니겠습니까? 그 결단을 가진 우리로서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을 붙잡지도 말고요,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아야 합니다. 미혹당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질 수밖에 없는 유한한 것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렇다면 오늘의 삶에서 우리는 어떤 모습을 가져야 할까요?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세상과는 구별된 나실인으로서 살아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모습에 대해서 바울이 정확히 말하는 것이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입니다. 삶의 무대는 세상이지만 세상에 물들지 않음으로써 하나님의 사람인 저와 여러분이 주의 뜻을 삶의 현장에서 기꺼이 실천해 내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의 육체에 따르는 것을 과감히 금할 수 있는 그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리함으로 우리의 성장의 기쁨을 갖게 하는 그 방법이 도대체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바울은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으로 권면하는데요. 이를 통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할 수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를 두고 바울이 다시금 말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는요, 무엇을 붙들어야 하는지로 말하고 있어요. 머리를 붙들지 않으면 절대 자랄 수 없다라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 무엇을 붙들고 있습니까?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로 영원한 생명의 기쁨을 누리게 하실 뿐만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서 천국을 경험하는 그 성장의 은혜 또한 허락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머리 되신 예수님을 온전히 붙잡아 나로 성장의 주인공 되게 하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의 주인공으로 살아내는 여러분들의 복된 오늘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